되는 위주로 들어가 봅시다. 자, 시작합시다. 컷. 작자미상의 서경별곡 수능완성 이백사십구 쪽. 자, 여러분들 작자미상 그리고 분년체 나눠져 있잖아. 연이 나눠져 있지. 그 다음에 의미 없는 후렴구 들어가 있지. 그래서 우리는 얘를 보자마자 아, 이거 고려가요네. 고려 소교라는 거 알겠죠? 고려 소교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고려 소교는 원래 누구의 노래예요? 원래 평민의 노래예요? 지배층의 노래예요? 원래 평민의 노래죠. 그죠? 자, 그래서 고려 소교는 원래는 평민층의 노래입니다. 평민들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어이없게도 나중에 돼서 고려 소교가 작품성이 정말 쩔거든요. 어, 너무 좋아. 음악성도 좋고. 이러니까 조선시대 돼서는요. 조선시대 때 어, 궁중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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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중에 악곡으로 들어가요. 자, 궁중에 악곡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동동 들어가죠? 수특에 있었죠? 동동할 때 이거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쌤한테. 동동도 원래는 평민들의 문학이었어. 생각해봐라. 동동도 보면은 뭐 일월 달에 물은 녹았는데 나는 외로워. 이런 거잖아. 그죠? 이월 달에 어쩌고저쩌고 삼월 달에 어쩌고저쩌고 사랑해요. 보고 싶어요. 이런 거지. 자, 이거 솔직히 이거는 지배층의 문학이 아니잖아. 피지배층의 문학, 평민 문학인데 동동에 총 일월부터 십이월 때까지 열두 개에다 플러스 앞부분에 서사가 있던 거 기억나? 동동에? 동동도 복습해야 되겠다. 동동에 제일 천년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 복을 받으세요. 나라야 태평하세요. 막 이런 게 들어가 있죠. 그죠? 말도 안 되는 게 들어가 있어. 평민들이 지은 거랑은 다르게. 그게 바로 평민들의 문학이 조선의 궁중 악곡으로 편입되면서 고려시대 때 평민들의 문학이 조선시대 때 궁중음악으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나라에 대한 내용이 쓱 들어간 거야. 얘는 나라에 대한 내용은 없어. 대신에 나라에 대한 내용보다는 신나는 악곡에 불렸던 궁중의 잔치 때 불렀던 신나는 문구가 좀 들어가 있어. 잔치 때 불렀던 흔적들이 있어. 자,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합니다. 서경이 아질가. 서경은 고려의 두 번째 수도인 평양입니다. 고려 평양입니다. 고려 수도인 평양. 서경이 아질가 의미 없다. 갈로 안에 넣어놔라. 의미 없다. 이건 여음입니다. 필요 없는 겁니다. 해석도 할 필요 없어요. 자, 서경이 아질가. 서경이 서울이지만 서울 진짜 한양을 말하는 게 아니고 수도라는 뜻이겠죠. 수도. 수도지만 위 감탄사고 둥둥둥둥 둥둥둥둥 따링 따링 됐나? 악기 소리예요. 이거 악기 소리야. 자, 그러면 이 악기 소리가 증명해 주는 게 뭘까요? 요거였다는 거. 그자? 조선시대 궁중음악으로 불려졌다는 거. 왜냐하면 봐, 내용 되게 슬픈 내용이거든 이거. 되게 슬퍼요. 막 어, 나를 떠나요. 너무 짜증나요. 나 따라갈 거예요. 막 이런 내용이야. 근데 중간중간에는 아스트라비아, 콜롬비아, 세르비아 막 이런 내용 들어가 있지. 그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야. 지금 선생님 방금 읽었던 위, 도롱숑, 도롱숑 이건 되게 신나는 내용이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돼. 그래서 처음에 원래 지었던 서경별곡에는 분명히 없었을 거야.
없었을 거야. 없다가 조선시대 되면서 궁중의 악곡으로 되면서 아무래도 잔치자리잖아. 그러니까 허허야디야 저 이런 거 불러줬을 거란 말이지. 됐지? 자, 계속 위두어렁셩 두렁셩 나링들이 의미는 없습니다. 악기 소리예요. 경쾌합니다. 조선시대 때 첨가한 걸 거예요. 분명히. 닦은 곳 아질가 닦은 곳. 자, 아, 닦은 곳 앞에다가 문화를 문화를 닦은 곳 아질가 문화를 닦은 곳 효성경 어 평양입니다. 어, 두 번째 수도라 뜻이야. 평양이에요. 두 번째 수도인 평양을 괴마른 고에마른 사랑하지만 사랑하지만 자, 이 두 번째 수도 평양을 아주 참 사랑하는데 뭐 사랑하면 살면 되지 뭐. 그지? 자, 위두어렁시엉 다링들이 아우 신나 신나 아우 신나. 아, 역시 고려시대 때 평민문학이 조선시대 때 자, 궁중의 음악, 잔치 때 음악으로 들어왔군요. 여해물은 아질가 여해다 이별입니다. 이별보단 아질가 여해물은 이별보다. 다행히 얘들아 어때? 단순 암기적인 단어들은 다 밑에 뜻이 있지. 그치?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만 알아라. 아, 단서를 통해 가지고 해석을 좀 할 수 있어라 이거야. 이별보다는 아재가 이별보다는 길쌈배를 버리고, 자, 길쌈배 일단 돈 되는 포목이잖아요. 돈으로, 왜 뭐 옛날에는 곡식이랑 물, 물, 이 포목이, 예, 옷감이 돈이었잖아요. 자, 돈, 옷감을 버리고 일단 여성화자야. 길쌈, 짜고 있던 길쌈이라며. 길쌈배. 그러니까 아, 길쌈하던 배니까 여성화자야. 자, 그리고 헌신적인 사랑이야. 내가 가지고 있던 것도 버리고 가겠다 이런 뜻이잖아요. 나 가지고 있던 것도 다 버릴게. 버리고 갈 정도로. 됐죠? 길쌈배를 버리고, 자, 헌신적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나 내 님이랑 같이 있을 수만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돈 되는 것도 버리고, 자, 이제 후렴구는 패스하겠습니다. 괴실한데 아질가, 아, 또 나와 있네요. 사랑한다면 아질가 사랑한다면 울어곰 존니노이다. 울면서 따르겠습니다. 적극적인 사랑이죠. 우와, 막 이 정도면은 군대 간다 하는 거 따라간다는 거 아닙니까? 울면서 따라갈게요. 자, 위에 두렁셩. 구슬이 아질가 구슬이 바위에 떨어지더라도, 자, 이 구슬은 너와 나야. 우리야, 우리. 우리가 바위에 떨어지더라도, 오케이, 바위 시련이겠죠. 너랑 내랑 시련에 떨어지더라도, 위에 두렁셩. 끈이야 아질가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자, 끈, 믿음과 사랑이죠. 믿음과 사랑이 끊어질까? 이 말은 설의법, 안 끊어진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니랑 나랑 바위라는 시련에 있더라도 우리 사랑 안 끊어진다고 이거지. 안 끊어진다고. 와, 서경별곡 정말 뛰어난 비유가 잘 들어가 있네요. 천년을 아재가 천년을 홀로 살아가더라도, 자, 천년을 홀로, 어, 이게 바위죠. 바위에 떨어진 구슬이죠. 외로운 거. 신입단 아질가 신입단 그치리까? 즉 믿음이야? 아직 믿음이 해석본이네. 믿음이야. 아질가 믿음이야. 끊어질까요? 안 끊어진다 이 말이겠지. 아, 그러니까 믿음이 끈입니다. 와, 쉽네요. 자, 그럼 결국은 이연은 뭐예요? 니랑 나랑 지금 이별하더라도 우리의 사랑과 믿음은 끊어지지 않아. 자, 이건 누가 말했을 것 같아? 일단 일 년은 여성 화자야. 이 연 누가 말했을 것 같아? 여러분들 생각에. 난 둘 다 다라고 생각해. 여자가 말하는 걸 수도 있어. 그러면 한 명의 화자가 쭉 통일돼서 얘기해. 근데 남자가 얘기할 수도 있어. 와이 카노 마. 우리 떨어져도 이 우리 사랑 끊어지지 않아. 아이고 마 참마 이렇게. 그래서 이거 실제로 학자들이 진짜 많은 학자들이 여자 그 다음에 달래는 남자 그 다음에 저주하는 여자 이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한 명이 어, 따라갈 거야. 우리 사랑 안 없어질 거지. 샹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명으로 통, 이제 통일해서 보는 것도 있어. 자, 알아는 두세요. 이제 이 정도는 한 달이면 안 까먹겠죠? 그죠? 어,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있다. 근데 당연히 이런 식으로 만약에 문제를 유도하면 당연히 보기에 나오겠지. 이 정도라면. 자, 세 번째 연입니다. 대동강 아질가, 대동강. 자, 이별을 상징하는 강입니다. 이별의 강이에요. 아이, 대동강. 아, 대동강. 넓은 줄 누가 몰라서. 배네요. 자, 이별의 수단입니다. 배는요. 이별의 수단. 아, 배네요. 아, 배네요. 내놨나. 뱃사공. 자, 뱃사공 세모 치시고. 아, 원망전가의 대상이에요. 원망전가의 대상. 뱃사공. 원망전가의 대상 뱃사공입니다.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선생님도, 선생님도, 선생님 남자친구이자 지금의 현 남편, 예, 이천일 년 칠월 십삼일 날 유배를, 아니 군대를 보냈어요. 군대를 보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국군 열차가 있었어요. 신기하죠? 지금부터 이제 이십사 년, 이십삼 년 전이죠. 그래서 그 똑같이 열차가 다니는, 요즘은 이제 잘 없는 것 같은데 국군들이 타면은 공짜로 타는 거예요. 근데 타는데, 네, 그거 타가지고 이제 갈 때는 훈련소 갈 때는 같이 갔지. 선생님이랑 남편이랑 그 시부모님, 그 당시에는 남친 엄마 아빠, 어, 같이 갔었어. 근데 똑같은 심정을 느낀 게 떠나는 남편, 떠나는 남친도 원망스럽지만 태우고 가는 열차 아저씨, 도착해가지고 택시 태워서 보내는 그 아저씨, 나오고 훈련장에서 놔두고 나오는데, 자, 병사 여러분, 장병 여러분, 이제 가족들은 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충성, 단결하세요. 쌤 남편 있는 곳은 단결이었거든. 하세요 하는데 그 말하는 새끼 나오는데 안녕히 가십시오 단결 이러는데 문 열어주는 새끼 다 존나 싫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물론 삼 일 만에 극복은 했지만, 자, 그래서 지금 너무 화가 나니까 나를 떠나는 내 남자보다 태워서 가는 뱃사공한테 막 화를 내는 거야. 어쨌든 원망 전가의 대상이죠. 표면적으로는 원망의 대상이죠. 표면적으로는. 하지만 이면적으로는 떠나는 임일 겁니다. 자, 니 각시 아질가, 여기서 각시는요, 사공의 각시예요.
어이가 없죠. 자, 그러니까 국군 열차를 몰고 가는 차장 아저씨의 와이프예요. 그러니까 네 마누라, <laughs> 네 마누라 바람 피는지도 모르고. 대, 대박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은 요런, 요런 말을 이제 전문 용어로는 엠지 용어로는 패드립이라고 하나요? 그죠? 패드립입니다. 야, 아저씨, 그 아저씨 마누라나 간수 잘해요. 내 남편 태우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패드립을 치고 있어요. 자, 음란한지도 모르고 가는 배에 가는 배에 얹었냐? 뭐를 얹었냐? 내 님을 얹었냐? 내 님을 태웠냐? 뱃사공! 대동강 이렇게 신나게 하는 건 아닙니다. 좀 화난 거예요. 대동강 아들과 대동강 건너편 꽃을 세모 쳐야 되겠죠? 질투의 대상이고 딴 년이에요. 질투의 대상, 딴 여자. 자, 딴 여자. 딴 여자를 말이야. 쌤도 걱정 많이 했지. 어떡해. 군대 가가지고 매점 아줌마랑 바람 피면 어떡해. 하면서 있지. 그죠? 나 걱정된다 하면서 갔는데 다행히 군대 피엑스는 다 아저씨들이더라고요. 다, 다행히. 자, 많이 걱정했다. 쌤 불어가지고. 그래서 건너편 꽃을 질투의 대상이에요. 배를 타면 아질가 배 타면 내 남편은 꺾을 겁니다. 됐지? 어, 어때? 되게 직접적이고 직설적이고 적극적이고 노골적인 시였죠. 자, 이제 완전 연암 스타일 서경별곡이었습니다. 요거를 항상 얘들아 대조돼서 나오는 게 뭐예요? 가요, 가요, 나 버리고 가요. 그거 있지? 가자마자 돌아와요. 그거 뭐였더라? 위증질가 대평성대 있던 거. 그래, 가시리야, 애가. 항상 가시리랑 연결해서 나왔잖아. 그리고 얘들아, 혹시 가시리에, 자, 잠시만 고개 들고, 우리 가시리에 선생님이 지나가면서 언뜻 얘기해붙다. 가시리의 후렴구 뭐였더라? 위? 감탄사지. 그러니까 위는 쉽게 말하면 허허 이런 거야. 잔치 때. 증절가는 태평소 같은 거. 태평소가 뭐야? 이렇게 하는 건가? 이런, 이런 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건가? 이건가? 자, 띵! 이런 거야. 이게 소리가 증절가처럼 들렸나 봐. 대평성대 봐. 이상하지? 고려 소견대 봐. 님이랑 이별하는 상황을 얘기하는데 가시리는 대평성대 이지랄하지. 그러니까 고려 소견은 후렴구가 서민들이 처음부터 만들었을까? 절대 그럴 리는 없어. 서민들이 만든 게 아니고 언제 추가됐다? 조선시대 때. 그랬을 거야. 그지? 자, 그럼 됐습니다.